우르르 조석으로 영거등불 올리옵고 삼무전에 기하여 공경예배하옵나니 저희들의 조국 대한민국의 군이 날로 번성하여 동서남북이 서로 합하고 민족의 정기를 되찾게 되오며 비와 바람이 순조로 백성들의 생업이 풍요해지고 질병과 재난이 일기하나 강토가 평온하며 하루속히 세계 평화 이룩하여 부처님의 가르침 온누리에 충만하여지이다. 그러한 연후에 홍허강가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온 법계의 모든 중생들이 모두 함께 꿋꿋이 장엄한 깨달음의 도량으로 들어가서 항상 험세계에 불보살님 만나비오고 항상 모든 부처님의 가피를 광명을 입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모든 죄음 모다 소멸되오고 한량없는 큰 지혜를 이룩하여 위없는 깨달음을 이루사 널리 법계 안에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여 부처님의 크신 은혜 갚기 원하오며 세상의 날정마다 언제라도 보살도를 행하여서 마침내 일체지혜 완성하여 고통받는 세계 영원히 벗어나게 하여지다. 마반야바라 아미 너무 비로자나불 너무 아미타불 너무 시본사 무니불 마반야바라밀다신경관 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공안가 비추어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넌나니라. 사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느냐. 소리 저여 모든 부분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냐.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입이 설신이다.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시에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냐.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 의지함으로 세상에 깨달음을 얻느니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 수 없는 주문이니 공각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하제 바라 아제 바라 성하 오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아제 오지사바 깨달으세 깨달으세 발심하여 깨달으세 발심하여 모두 함께 깨달으세 깨달음의 진리대로 구원되어 있다는 것을 그의 성분용하여 두 모습이 원래 없고 모든 법은 부동하여 본래부터 고요하며 이름 없고 모습 없어 모든 것이 끊어졌고 정지소지 깨달음한 다른 경계 아니로다. 참된 성품 깊고 깊어 미묘하고 지극하여 자기 성품 지키지 않고 인연 따라 이루네. 하나 속에 일체이고 일체 속에 하나이며 하나 바로 일체이고 일체 바로 하나.
작은 티끌 하나 속에 시방세계 머금었고 일체 모든 티끌 속에 하나하나 그러하니 한량없는 오랜 시간 찰나 생각 다름없고 찰나 순간 한 생각이 한량없는 시간이며 구세 십세 서로 겹쳐 어우러져 돌아가도 혼란하지 아니하고 따로따로 이루어졌네. 초발심의 그 순간에 발음 깨침 바로 없고 생과 죽음 열반세계 항상 서로 함께하니 이치인상명연하여 분별할 수 없음이나 열부처님 보현보살 대성인의 경계일세 부처님의 해인삼매 자세하게 들어가서 불가사의의 줄 알 마음대로 드러내니 중생위한 보배비가 어느 공에 가득하여 중생들은 그릇대로 모두 이었게 돼. 그러므로 수행자가 본래 자리 돌아갈 때 망상심을 쉬지 않으면 그 자리에 못 가리니 분별 없는 좋은 방편 마음대로 구사하고 본래 집에 돌아갈 때 분수 따라 자량네 신령스런 다라니의 한량없는 보배로서 온법계를 장엄하여 보배궁전 이루니 진여실상중도자리 오롯하게 앉았으니 옛적부터 동함없어 부처라고 이름하 아네.